사슴벌레 같은 턱에 잠자리 같은 날개를 가지고 있는 이 곤충은 뱀잠자리의 한 종류인 프러스토페리 뱀잠자리입니다. 중국 남부와 베트남 북부에 걸쳐 서식하는 프러스토페리 뱀잠자리는 사슴벌레처럼 수컷끼리 싸우기 위해 큰 턱을 사용하고 잠자리처럼 날기 위해 날개를 사용하는 등 사슴벌레와 잠자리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지만 사슴벌레도 아니고 잠자리도 아닌 프로스토페리는 오히려 지난번 소개한 말벌 사마귀 붙이가 속한 풀잠자리 목에 가까운 뱀잠자리 목에 속하는 곤충으로 사슴벌레와 잠자리와는 전혀 다른 곤충이죠. 하지만 오히려 사슴벌레와 잠자리보다 큰 프로스토페리는 사슴벌레 중 가장 큰 기라파 톱사슴벌레보다 삼 센티미터가 더 큰 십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몸길이와 잠자리 중 가장 긴 카일루라투스 실잠자리보다 사 센티미터가 더 긴 이십삼 점 일 센티미터에 달하는 날개편 길이를 가진 초대형 곤충입니다. 게다가 큰 크기만큼 한 성깔 하는 프로스토페리는 암컷과 수컷 모두 손으로 잡으려 하면 턱으로 손을 물려고 하고 밥 먹을 때 건드리면 죽일 기세로 공격하죠. 그리고 물고기나 작은 곤충들을 먹고 사는 애벌레도 성충 못지않게 사납다고 합니다. 그럼 사슴벌레와 잠자리를 합친 초대형 곤충 프로스토페리 뱀잠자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